네, 오늘도 미래캐스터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자, 요즘 사람들 뭐하고 놀지? 오늘 콘텐츠는 이 의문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진짜 뭐 유행이다, 열풍이다 할 만한 게 많이 없어진 것 같거든요. 얼마 전만 하더라도 바디 프로필 찍고 몸짱 열풍 이런 거 진짜 유행이었는데 요즘 무게치고 이런 사람들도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바디 프로필도 잘 안, 안 찍고. 골프 열풍 잠깐 불었습니다만 요즘은 철수하고 있다는 거. 요즘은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얘기 잘 안 들리고요. 심지어 서핑에 대한 유행 역시도 시들한 것 같습니다. 자, 저 젊을 때만 하더라도, 지금도 젊지만 이십 대 때만 하더라도 나이트 가, 가가지고 놀고 하는 거, 여기서 돈 많이 썼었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들은 아무래도 클럽을 많이 다니고 했었는데 요즘에 이십 대, 삼십 대가 클럽을 가나요? 클럽도 가지 않는다는 거. 자, 그리고 뭐 가로수길이라든지 용리단길이라든지 뜨는 길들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힙하게 뜨는 동네도 얘기 나온 지가 한참 됐습니다. 자, 그래서 또 최근에 나온 기사를 소개해드리자면은 요즘 이십 대는 어디에서 놀까 분석을 해봤더니 일 위가 여의도 한강공원, 자, 그리고 이 위는 에버랜드, 삼 위 을왕리, 사 위 월미도 이런 정도로 뭐 별거 없어요. 그나마 검색이 확 늘어난 곳이 대유평공원인데 이거는 아무래도 스타필드 수원 그 주차장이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찍고 이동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시면은 요즘 사람들 진짜 뭐 유행하는 것도 없고 놀 것도 별로 없어요. 자, 얼마 전에 제가 공공년생 친구들이랑 술자리가 있어가지고 뭐 하냐고, 뭐 하고 노냐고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 그냥 술 마시고 피씨방? 뭐 이런 얘기만 나오지 새롭게 뭐가 떠가지고 어딜 다니고 있다 이런 얘기가 요즘은 쏙 들어가 버렸다는 거. 자, 그래서 오늘의 콘텐츠 주제가 이런 겁니다. 요즘 사람들이 놀 거 없는 이유, 그리고 부동경제의 징후라고 제가 타이틀을 정해봤어요. 사람들이 움직이지를 않는 겁니다. 자, 그 징후 첫 번째. 일단 사람들이 밖에 안 나와요. 자, 전에 이제 집돌이 집순이가 정상이 된 사회라고 콘텐츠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 자, 자세한 내용은 이 콘텐츠 보시면 되겠지만 어디에서 설문조사를 돌려보든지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건 집에서 혼자 있기. 저희 미래 채널에서도 설문조사 돌려봤는데 역시나 여기서도 압도적으로 집에 있는 걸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자, 집에 있으면서도 이제 쇼핑도 뭐 쿠팡이나 무신사를 통해서 하고 있고, 음식 같은 것도 밖에서 외식하는 게 아니라 배민이나 요기요, 쿠팡이츠 이런 걸로 해결하고 있는 거잖아요. 물론 이것도 새롭게 성장하는 경제 분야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람들이 밖에 나와가지고 놀고 데이트하면서 이제 교통도 이용하고 중간중간에 모두 사 먹고 모두 사고 이런 것들을 다 합친 것과 비교하자면 경제가 축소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술자리도 진짜 많이 줄어들었고 주류 출고량도 많이 줄었다고 하죠. 심지어 코로나 때보다도 줄어들었다는 거. 자, 그래서 더욱더 인기가 있어진 주류가 바로 위스키 문화였는데 이것도 요즘에 좀 시들한 것 같긴 합니다. 참고로 요즘에 신세계 와인앤모어라든지 그런 매장들이 많이 축소가 되고 있는데요. 와인을 왜 안 마시기 시작했냐? 혼자서 마시기에는 너무 많은 거예요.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위스키 이제 조금씩 따라 먹고 하는 문화가 유행이었는데 요즘 이 문화도 좀 시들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사람들 도대체 뭐 하고 놀고 있냐? 집에서 그냥 오티티 보고 있는 거죠. 자, 하루 종일 이러고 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것이며 앞으로는 얼마나 더욱더 늘어날 것인가. 자, 전에 이런 기사 나와서 소개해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친구는 대체 언제 만나냐? 시간 나면 또 넷플릭스 중독이라고 기사 내용이 나와 있는데, 젊은 층일수록 이제 오티티 할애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고 이십 대는 전 연령 중에서 유일하게 매일 한 시간 이상 오티티를 시청한다. 옛날 같았으면 이 한 시간이라는 것이 이제 사람들 만나서 놀고 술 마시고 뭐 하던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서 놀고 있으니까 경제가 돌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나마 이제 이 넷플릭스 속에서 대유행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흑백 요리사라든지 요즘에 폭삭 속았수다라든지. 자, 그래서 그나마 유행하는 콘텐츠가 있긴 한데 유튜브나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 틱톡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진짜 짧은 숏폼 영상들만 보다 보니까 유행이라고 할 만한 것들도 사라지고 있어요. 이게 취향 추천을 통해서 사람들이 보는 쇼츠들이 다 달라져가지고 이제 크리에이터의 위상도 예전만큼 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 사람들의 파라다이스가 뭐냐? 제가 다시 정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예전처럼 뭐 가족들, 연인들과 해외 휴양지 리조트에 가가지고 놀고 있는 거, 아니면 강남 클럽에서 샴페인 시키고 신나게 파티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침대 위에서 티비 틀어놓고 오티티 보고 배고프면은 그냥 치킨 시켜 먹고 그 다음에 베라 같은 거 시켜서 맛있게 디저트 먹고, 그리고 심심하면은 강아지와 외로움 달래고, 그리고 술 마시고 싶을 때는 그냥 고급 위스키 한 잔 딱 걸치는 거. 이게 요즘 사람들의 파라다이스 문화로 바뀌다 보니까 경제가 예전보다 더 성장하기보다는 축소될 수밖에 없는 거죠. 움직이지를 않으니까. 자, 이 와중에 취업도 쉽지를 않죠. 자, 청년 백수 백이십만, 삼십 대 쉬었음이 최대다. 이런 기사들은 요즘에 계속 나오고 있고, 반면에 기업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소리를 하고 있죠. 기업은 오히려 일할 사람이 없다. 자, 이 상황, 일자리 미스매치라는 것인데 제가 이걸 짤로 만들어서 미래 채널에 먼저 올리기도 했어요. 자, 구직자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 가가지고 이 회사 뭐 돼? 내가 여기서 일할 만한 회사인가? 자, 이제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럼 넌 뭐 돼? 너가 뭐 되는지 알아? 그럼 이 회사는 뭐 되는데? 그럼 넌 뭔데? 라고 하면 서로 눈만 높아져가지고 미스매치가 일어나고, 그러면은 거기에 눈높이가 안 맞으면 그냥 쉬어버리는 이런 일들이 펼쳐지고 있다.
그 와중에 또 물가는 또 너무 비싸서 밖에 나가서 놀기가 무섭죠. 자, 제가 강남역 근처 고깃집 하나 그냥 아무데나 메뉴판을 봤어요. 그랬더니 남자 둘이 가서 만약에 삼겹살 삼 인분에 소주 두 병을 마시면은 한 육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예전에 비하면 진짜 비싸진 거죠. 자, 국밥, 냉면 이런 것도 만 원 넘어간 지가 꽤 되어버렸다. 심지어 월세 같은 것도 너무 비싸서 서울대 입구역 여기가 좀 저렴하긴 한데 그나마 일 점 오 룸이 천에 월세 구십이라는 거, 백만 원 넘어가는 것은 서울에 수두룩하다. 자, 그래서 엠지세대들 무지출 챌린지라는 것이 유행하기도 했죠. 여기에다가 이제 기후변화로 인해서 원재료 값이 상승하기도 하고 관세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인건비 상승하고 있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뭐 하기가 무서운 세상. 그래서 움직이지를 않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친구도 안 만나고 데이트도 안 하는 겁니다. 자, 친구의 중요성 자꾸 줄어들고 있다는 것에 많이 동의하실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미래 채널에서 설문 돌린 적이 있었는데 인간관계가 많이 줄었고 오히려 편해졌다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았다는 거. 여기저기서 조사해봐도 이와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친구도 안 만나고 데이트도 안 하다 보니까 밖에 음식점이라든지 영화관이라든지 클럽, 술집, 숙박업소까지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언론에서는 경기 침체라고 많이들 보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친구도 안 만나고 연애도 안 하니까 당연히 결혼도 출산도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직장인들에게만 물어봤는데도 결혼이 필수가 아니다가 육십 퍼센트. 자, 그리고 결혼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경제적인 이유는 취업을 했으니까 좀 괜찮잖아요. 취업을 했어도 필요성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이제 혼자 집에서 안 움직이고 노는 것에 너무 익숙하고 그 생활이 만족스럽다라는 것을 꽤나 반증하는 이런 설문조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출산율이라든지 출생아들의 숫자가 드라마틱하게 높아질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애들이 안 태어나다 보니까 이제 저출산과 관련해 가지고 이 피해를 보는 것들이 너무 늘어나서 그런 것들을 쫙 정리한 콘텐츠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상황들을 제가 전에도 사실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엠포 세대도 옛말인 것 같고 요즘 사람들은 그냥 굳이 큰 꿈을 꿀 필요가 없게 된 거 아니냐라고 한번 젊은 세대들 이해하려고 해봤어요. 거기에서 소개해드린 내용이 이거였습니다. 나가면 비싸기만 하고 친구들 만나도 재미없을 때도 많은데 부모님 집에 같이 살면 최소한의 일만 하더라도 부족함 없는 생활이 가능하고 유튜브, 넷플릭스 보며 집에만 있어도 맛있는 배달 음식 먹으면서 우리 강아지 고양이와 너무나 즐겁게 살 수 있는데 굳이 열심히 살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큰 꿈을 이루기 위해 아둥바둥 살아야 돼?
어차피 열심히 살아서 대기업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다고 해도 원래 부잣집에 태어난 애들이나 연예인만큼 부자가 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굳이 열심히 내가 활동하고 움직일 동기 자체가 사회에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시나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과시 문화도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에스엔에스 속에 과시가 좀 많이 줄어들지 않았나요? 예전에는 오마카세 열풍 몇 년 전만 해도 있었고, 명품이라든지 그런 것들 줄 서서 사고 이제 좋은 차들 올리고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요즘에 제 피드에 안 뜨는 건지 확 줄어들어 버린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구글 트렌드에서 오마카세 검색해 봤더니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초반을 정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쭉쭉쭉쭉 줄어들고 있고, 명품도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백화점이나 가보게 되면은 줄 서는 사람들이 많이 줄었다. 그래서 갤러리아, 갤러리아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부진하다라는 기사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왜냐면 밖에도 안 나가고 친구도 안 만나고 이성도 안 만날 거니까 경제도 어려운 이런 상황에서 미래도 불확실한데 이런 소비를 요즘은 점점 줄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이 조금씩 지출을 많이 하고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덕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전에 덕후 덕질 사회의 미래라고 해가지고 친구 연애보다 덕질을 더 좋아하는 것이 당연한 미래가 올까라고 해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었는데, 그 내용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은 나의 취향에 꼭 맞는 가상 상위 버전의 캐릭터, 인플루언서 등의 애정, 관심, 돈이 모이는 게 당연한 수순 아니겠냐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 친구 만나는 게 아니라 안에서 유튜브 보고 쇼츠 보고 있고 넷플릭스 보고 웹툰 보고 있고 게임하고 있고 이러니까. 자, 그래서 예전이었으면 친구를 위해서 선물 구매했겠지만 이제는 나를 위한 덕질 굿즈 같은 것을 구매하고 있고, 연인을 위한 기념일 대신에 덕질 기념일 같은 거 찾아다니고 덕질 팝업 같은 것만 찾아다니는 게 그나마 사람들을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사람들이 외롭다고 이제 밖에 나가서 연애하고 그런 게 아니라 반려동물이랑 그냥 놀아버린다는 거. 유모차가 이제 개모차보다 덜 팔리죠. 자, 그리고 쇼핑몰 역시도 이제 반려동물과 함께 갈 수 있는 곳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제주도 여행도 강아지와 함께 전용 비행기로 갈 수 있고, 호텔들만 하더라도 펫 전용 객실들이 자꾸자꾸 늘어나고 있는 상황. 자, 이것도 성장을 하겠지만 사람을, 사람 관계를 대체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보다 덜 움직이게 될 것이고 아무래도 소비가 전보다는 줄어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이런 와중에 또 고령화 인구 감소가 일어나고 있죠. 앞으로 경기가 살아나기 저는 쉽지 않다라고 봐요. 자, 앞으로 고령화 비율 쭉쭉쭉쭉 늘어나서 거의 오십 퍼센트 찍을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노인이 되면은 직업, 여가, 소비 활동이 줄어들기 때문에 아, 경기가 살아날 가능성이 예전보다는 줄어들게 되겠죠. 한마디로 고령화 사회는 덜 움직이는 사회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생산 가능 인구, 이 사람들이 이제 돈 제일 많이 쓰는 사람들이잖아요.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그 인구는 쭉 줄어들고 고령화 인구가 이제 역전이 되어버린 상황. 유소년 인구야 뭐 계속해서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뭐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도 장기적으로 잘 될 것인가? 좀 낙관적으로 보기가 어렵죠. 자, 그래서 고령화를 지나서 이제 인구가 많이 사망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전체 인구가 이천칠십 년쯤에는 한 삼천만 명가량으로 거의 이천만 명가량이 줄어든 게 된다는 거. 그러니까 움직일 인구수 자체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자, 그래도 저는 미래의 기회라든지 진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고령화 얘기를 꼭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그나마 그래도 고령화를 대상으로 뭔가를 했을 때 이러한 부동경제 상황에서 뭔가라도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마른 걸레 쥐어짜듯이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상황에서 경제 성장이 쉽지가 않은 것이 자동화 기술이 너무 발전하고 있잖아요. 옛날 같았으면 자동차가 발전하고 티비가 나오고 컴퓨터가 나오고 스마트폰이 발전하게 되면서 이와 관련된 파생 산업들이 엄청나게 생겨났어요. 스마트폰도 이제 이것저것 대체하는 게 많았지만 그나마 앱 개발자라든지 이런 게 생겨나기도 했었는데, 아니 요즘 발전하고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는 도대체 뭔가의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기는 한 것인가? 오히려 기존의 일자리 그리고 기존의 인간이 하던 일들을 대체만 하고 있잖아요. 뭔가 파생되는 게 아니라. 옛날에 사람 열 명 필요했던 게 앞으로 일곱 명, 여섯 명으로 줄어들게 되니까요. 자, 그래서 그나마 요즘에 제일 유행하고 있는 거, 오늘 촬영하고 있는 시점으로 제일 유행하고 있는 게 또 에이아이로 프사 바꾸기 정도입니다. 자, 그러니까 대유행도 에이아이 가지고 집구석에서 놀고 있는 건데, 야, 경제가 앞으로 성장을 하겠냐라는 의문이 들어요. 자, 그럼 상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취업은 어렵고 물가는 비쌉니다. 사람들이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근데 집에서 그냥 오티티 보고 놀아도 너무 재밌는 상황이 되어버렸다. 자, 그러니까 친구도 안 만나고 데이트도 굳이 안 해도 되는 상황이 됐고, 당연히 그러니까 결혼도 출산도 덜 하게 되었고요. 대신에 덕질을 하거나 반려동물이랑 놀게 되는데 이거는 사람이랑 노는 것보다 경제 효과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 와중에 이제 고령화, 인구 감소는 계속해서 심화가 되고 있고, 또 이 와중에 자동화 기술의 발달과 일자리 축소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현실. 자, 이러다 보니까 또 취업은 어렵고 물가는 비싸지고, 자, 이렇게 부동경제의 순환을 이루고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근데 이걸 순서를 그대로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일자리가 줄어드니까 취업은 어렵고 밖에 안 나오고요. 덕질을 하면 되니까 친구, 연인 안 만나도 되고, 반려동물 기르니까 출산 안 해도 되고, 에이아이 연인 서비스가 발달하면 더 사람 안 만날 수도 있고, 서로 서로 이제 영향을 주게 되면서 굳이 밖에 안 나가는, 그러니까 집에서 움직이지 않게 되는 이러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사회 변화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전달 드렸는데, 그런데 결국에는 이러한 상황들이 하나의 개념으로 묶이더라. 바로 뭐다? 부동경제, 움직이지 않는 경제, 그래서 축소가 되는 경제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런 상황과 정리가 잘못됐고 사람들이 다시 앞으로 활발하게 움직이게 될까요? 미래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절대로 배제할 수는 없지만, 저는 일단 여러분들에게 화두를 한번 던져드리고 싶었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단순히 경기가 어렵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의 환경과 가치관 자체가 바뀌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야, 앞으로 경제가 점점 더 활발해지고 이럴 가능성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 가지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댓글 읽어보러 가시죠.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